호텔 조식이 포함되어 있어갖고 조식 먹어야지. 조식은 계란후라이지. 맛있겠다. 오늘 아침 날씨입니다. 뭐 좋아. 여기는 날씨가 뭐 거의 좋아. 이제 빨리 어디 갈 데 정해갖고 또 나가야지. 저희가 탄타라 거기 루지 타러 왔어요. 루지 타러. 어, 여기 폭포 있는 데인데 주차를 여기다가 하고 가야 되나 보다 여기?
응.
여기 주차를 하고 저기로 올라가야 되나 봐. 자, 우리는 저거 타러 왔어요. 여기서 할 거라고는 막 구경하고 뭐 그런 거밖에 없는데 여기가 제일 유명한 것 같더라고. 루지 타는 거. 폭포에는 관심이 없어. 지금 티켓 샀고요. 하나에 이십만 동? 한 사람당 이십만 동이고 뭐 코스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닌 없나 봐. 여기에 이제 둘이 앉아서 갈 수 있고 혼자서도 갈 수 있고. 가만. 이 새끼 새치기 하는 거 무서워? 어, 내가 싸우면 질 것 같아갖고 내가 진짜 말을 못하겠고 진짜. 새치기 하는 사람도 많아요, 베트남도. 어, 나 녹화 안 했어.
응?
아, 이거 타는 거 다 풀로 녹화했었는데 녹화 버튼을 안 눌렀어. 그리고 열심히 탔어. 근데 되게 재밌네. 어어어. 아직 안 끝났나 봐. 저기서 막 우와 소리 나.
저기로 올라간 다음에 저기 끝에 이렇게 돌아서 여, 여기로 오나 봐요. 청년열차처럼 기다리고 있어. 겁나 무서워. 청년열차보다 백 배 무서워. <laughs> 저게 올려주나 봐요. 여기는 단타라 폭포. 음, 저기에서 올라가서 쭉 떨어져서 이쪽으로 오나 보다. 개 무서울 것 같은데? 이거 핸드폰 놓치는 거 아니야? 차라리 고프로 갖고 올 거. 아, 고프로 꼬다리가 나가갖고 진짜 환장하겠네. 제일 긴장되는 시간. 이렇게 올라갈 때, 롤러코스터 탈 때도. 오, 싫어. 아, 나 이런 거 싫어하는데.
<laughs>
오, 무섭다, 이거. 야, 오. 핸드폰 꽉 잡고 있어야지. 놓치면 안 된다. 오, 오, 오. 뭐야, 이게, 이게, 아이.
우.
오,
Khi xe đầu kéo lên đến đỉnh đồi, quý khách vui lòng nhấn cần thắng về phía trước để đi tiếp.
Điểm chụp hình tự động. <laughs>
오, 오.
Ba, sao ạ?
어.
Ừ.
오.
Ừ.
<laughs> No brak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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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No brake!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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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어, 죽는 줄 알았네. 무서워갖고. 이게 어쨌든 여기가 뭐라고 해야 돼? 부실하잖아, 장비가. 그래갖고 더 불안한 것 같아. 이거 이렇게 타고 내려오면 여기 이렇게 탄타라 폭포가 나옵니다. 그래서 갈 때는 저걸 타고 올라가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뭐 이런 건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볼 수 있으니까. 근데 좀 더우니까. 어. 저 위에서부터 떨어지네.
어이, 멋있다. 여기는 포토존입니다, 포토존. 이제 이곳으로 내려갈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왕복이기 때문에 저기로 다시 올라가야 할 거예요, 아마. 걸어서도 갈 수 있다고 하는데 저희는 왕복으로 끊었으니까 저기서 뭐 사진 찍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친구가 타고 있고, 어, 이제 돌아가고 있어요. 경사가 엄청납니다, 지금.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브레이크가 있어갖고 이렇게 당기면 브레이크가 잡히고 이렇게 밀면 갑니다. 가자, 가자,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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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무섭다. 오, 오, 브레이크 안 잡고 이거 미쳤어. 오, <laughs> 와, 장난 아니다. 와, 어, 등 아파. 만약에 달랏에 오면은 뭐 제가 오지 말래도 여기는 올 것 같은데 아무튼 여기는 꼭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 사람당 이십만 동이었으니까 한 만 원 정도? 만 원 조금 넘는 돈인데 어, 그 정도 가치는 하는 것 같아요. 뭐 어디 놀이공원, 놀이공원 가서 롤러코스터 타도 이거보다 비싸니까 재미도 있고, 그리고 폭포도 괜찮아요. 뭐 저는 뭐 그냥 그렇지만 아무튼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약간 자연 속에 있는 롤러코스터, 브레이크도 자기 마음대로. 올라갈 땐 편안하게 그냥 몸을 맡기면은 자기가 알아서 올라가지. 오. 여기는 수호이짠 관광지라고 이제 구글 지도에 나와 있는데 그쪽으로 가는 길이에요. 음, 폭포 있는 데서 조금만 내려오면 돼요. 저희는 아파트, 아, 아파트란다. 오토바이를 타고 왔기 때문에. 아마도 호수 이렇게. 어? 저것도 탈 수 있나 본데?
음, 일단은 좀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호수 근처에는 뭐 카페밖에 없어갖고 크레이지 하우스? 그곳이 유명해서 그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어, 이거 크레이지 하우스? 네, 도착을 했는데, 네, 여기가 크레이지 하우스 같아요. 이게 티켓을 끊어야 되는 것 같은데? 한 사람당 육만 동. 아니, 이 안에서도 뭐 커피 팔고 뭐 이런 거 하면서 입장료는 또 따로 받아. 신기해. 아, 와, 여기는 뭐 여기 숙소도 있다고 하나요? 뭐 호텔식으로 이제 관광객들이 다 사라지면 좀 요상할 것 같긴 한데 놀이공원 온 것 같아. 놀이공원 건물 같아요. 어, 이렇게 이런 숙소처럼 이렇게 있네. 여기서 이제 잘 수 있는 대여도 해주나 봐요. 아, 얘 이거 요상하게 졌네. 아, 건물 막 이렇게 다 돌아다닐 수 있다. 근데 좀 무섭다. <laughs> 여기 베트남 와서 마사지 한 번도 못 받았어. 여기 보면은 풍경이 이렇게 보이네요. 아, 근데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못 올라오겠다. 무서워. 어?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와, 무서워. 어, 고소공포증. 어, 여기 나처럼 키 큰 사람들은 부딪히겠네. 어, 아, 이거 미로 같다. 어휴. <laughs> 막 미로처럼 막 다 돼있네. 아, 이게 뺑글뺑글뺑글뺑글 돌게 돼있네. 어, 되게 높다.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기 때문에 엄청 미로처럼 되어있네. 여기서 숨바꼭질 하면 재밌겠다. 절대 못 찾을 것 같아. 이거 뭐 프랑스 누가 만들었다고 하는데 기억은 안 나네. 거미줄 만들어 놓은 거 봐. 지도가 있었네. 우린 여기밖에 안 갔는데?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이 건물밖에 안 갔는데?
음.
그치? 이거 여기 이 건물밖에 안 갔는데 여기는 어떻게 가는 거지 이렇게? 드디어 길을 찾았다. 여기를 찾고 있었는데. 바닥도 이렇게 돼 있고 위에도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아까 전에 저기 천장 위에서 저희가 내려왔는데 이곳을 안 가고 저쪽으로 내려갔거든요. 이곳이 약간 무대처럼 돼 있네. 여기 미로처럼 돼 있어서 잘 찾아야 돼요.
응?
오잉?
오.
오, 오, 어, 건물. 호러스럽게 만들었다, 진짜.
밤에 조명 켜지고 하면은 되게 웃기겠다 여기. 아, 여기 오니까 사람이 별로 없다. 조용하네. 커피숍. 아, 밤에 오면은 무서울 것 같은데 왠지? 응?
Only cafe.
온리 카페?
응.
응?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돈을 안 내도 되네? 여기 뭔가 다 괴기하게, 조형물도 그렇고 다 괴기하게 만들어놨어. 심지어 이 나무조차도. 여기 이 사람이 만든 건가 보다. 조각하고 일일이. 응? 뭔가 같은 여자 사진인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저희는 오리배 타려고 왔습니다. 금액은 칠만 동. 혼자 오면 이런 거 못 하잖아요. <laughs> 둘이 왔으니까 이런 거 하는 거지. 진짜 어? 이게 방향키인가 봐. 이런 거 처음 타봐요. 너는 움직여라. 나는 구경을 할 테다. 날씨가 그렇게 화창한 날씨는 아닌데 그래도 햇빛이 안 비쳐서 이 짓거리도 할 수 있는 것 같아.
아, 힘들어 죽을 것 같아요. 아, 여러분, 남자는 조심해야 돼요. 얘네 움직이는 척만 하고 다리만 올려놓고 나 혼자 다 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어, 지금 배고파갖고 다른 데 갔는데 지금 시간이 네 시인데 네 시 반까지 기다려야 된다 그래갖고 그냥 못 참고 그냥 빅씨마켓 있더라고요. 앞에 거기 지하에 내려왔던 식당 있어갖고 거기 왔습니다. 뭐 메뉴 엄청 많은데 그래서 골라갖고 뭐 아무거나 먹고 이따가 밤에 또 마무리를 해야지. 버쿠베, 버쿠베 뭐 이런 걸 시켰어요. 뭐 고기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여기에 넣고 여기에 넣고 샤브샤브식으로 샤브샤브식으로 해서 먹는 것 같아요. 이거랑 이거랑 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갈비탕이 맛입니다. 갈비탕. 좀 진한 갈비탕 맛. 고기를 넣어서 샤브샤브식으로 해서 먹는. 지금은 배고파서 나왔는데 비비큐 먹으러 가고 있어요. 근데 얘가 찾아갖고 여기 비비큐 집 엄청 많은데 자기가 가고 싶은 데 있다 그래갖고 가는 중입니다. 멀어. 너무 추워갖고 오토바이는 못 탈 것 같고 지금 십육 도거든요 여기. 오토바이 타기엔 추워요. 그래서 그랩을 불러서 여기 다행히 글래, 그랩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랩 타고 가고 있어요. 지금 비비큐 집에 도착했고 어, 이름이 이렇게 돼요. 성땅 성노이 뭐 이런 이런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딸기 농장 있는데 뭐 이렇게 불을 다 켜놔서 예쁜 것 같아. 야경이 예쁜데? 지금 온도 십육 도. 겁내 추워. 가자. 여긴 카페인데? 어, 옷을 만약에 여기 오시는 분들 있으면 밤에는 옷을 두껍게 입고 다니십시오. <laughs> 감기 걸리기 딱 좋다. 여기 카페랑도 같이 있네. 한쪽은 카페고 한쪽은 음식점이고. 젠장 끝났대. 끝났대요. 끝났대. 숯불 냄새 겁내 맛있게 나는데.
아, 또 그랩 불러야 되나봐요. 꽤 멀리 나와갖고 비싼데. 비싸봐야 오천 원, 만 원 뭐 이 정도긴 한데. 근데 문제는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가기가 좀 그런데. 그냥 제 추측인데 딸기 키우는 것 같아요, 저 하우스에서. 역시 베트남은 전등의 나라야. 근데 중요한 건 커피숍도 끝났대. <laughs> 환장하겠다 진짜. 되는 게 없네. 더럽게 춥네. 여기 와서 뜨거운 커피를 시킬 줄은 몰랐네. 아, 저기로 갈 거야. 음. 일단 추워서 여기서 조금만 먹다가 건물 안으로 들어갈까 생각 중입니다. 추워서 안으로 옮기자고 했는데 여긴 또 옥상이네. 씨. 더 추운 것 같아. 하, 계속 풍경만 보여드릴 수밖에 없네. 여긴 이거밖에 없어서. 여기 올 때 혹시나 여기 오신 분 있으면 그랩을 불러서 오시면은 기사 보고 기다려달라고 하시고, 아니면은 여기서 따로 택시를 불러달라고 해야 돼요. 그랩 안 잡힙니다. 여기 주변에 차량들이 없어서 늦어갖고 주변에 차량들이 없어요. 그랩 차가. 어, 너무 추워. 고립될 뻔했어요. 그래서 지금 카페 주인한테 물어봐갖고 택시 기사 좀 불러달라고 말했거든요. 아우 추워. 씨. 이곳은 언제나 하여튼 노래 부르고, 아무튼 요거라도 사가야 될 것 같아. 너무 너무 배고파. 아무거나 먹어야 돼. 십삼만 원. 근데 되게 비싼 것 같아. 모르겠다 나도. 일단 배고프니까 아무거나 먹읍시다. 일단 사람 많은데 그냥 왔는데 모르겠어. 사람이 많은 이유가 있었구나. 어, 추워 죽을 것 같아. 언제 되는 거야? 사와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밖에 너무 추워. 패딩 입고 다녀야 돼. 아. 근데 달랏에서 마지막 밤 이렇게 보냅니다. 밤이 좀 아쉽네. 운이 좀 없었어요. 식당도 문 닫고.
지금 달랏에서 나와갖고 다시 탑짬으로 가는 중입니다. 날도 흐리고 엄청 춥네 오늘은. 여기 뭐 있다 그래서 잠깐 들렸는데 아무것도 없어. 고생하는 우리 응옥하고 우리 오토바이 도착해서 뵐게요. 배고파 죽겠다. 아, 이제 판랑 탑장에 다 와갑니다. 잠시 음료수 먹고 <coughs> 한 삼십 분? 뭐 길면 한 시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무사히 도착할 수 있게 조심히 가겠습니다. 달랏에서 돌아와서 쉬다가 비비큐 먹으러 왔어요. 거기서 못 먹은 한이 맺혀갖고 여기 안 올 줄 알았는데 여기로 왔네. 아, 모든 메뉴가 나왔습니다. 다 하나씩 시켰고 먹어봅시다.
바이바이.